안녕하십니까, 강창용 원장입니다. 오늘은 치료비 백, 어, 백만 원 이상 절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많은 충치 진단이 나왔으면 일단 진단서를 요구하십시오. 화면을 보시면, 어, 삼백육십만 원 정도의 진단이 나와서 음, 치료비가 나와서 그 진단서를 요구하니까 뭐 진단서 끊을 일은 아니고 진단서 나오지 않습니다라고 하길래 그냥 나왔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분도 제 유튜브를 보시고 그렇게 요구하셨던 것인데 이렇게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과잉진료한 치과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많은 진단이 나왔을 때 진단서를 요구하면 대부분 거부하거나 핑계를 대면서 안 해준다는 것입니다. 물론 대부분의 치과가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그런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서 저에게 많은 댓글이 달려있고 그전에도 그런 얘기들을 많이 제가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은 반드시, 어, 방사선 사진을 갖다가 이렇게 복사하거나 촬영하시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이건 외국에도 소개되듯이 이렇게 함으로써 다른 치과의 second opinion, 두 번째 의견을 물어볼 수도 있고 또 이것을 갖다가 과잉진료하는 치과 의사는 제일 무서워합니다. 왜냐하면 들통이 나기 때문이지요. 음, 제 동영상을 보신 건 아니지만 벌써 몇 년 전부터, 몇 년 전에 충치 여덟 개의 코디분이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엑스레이를 갖다가 자기가 몰래 이제 스마트폰으로 찍은 거죠. 그래서 다른 치과 갔더니 충치 치료 다섯 개에 뭐 씌울 건 없다라는 진단을 받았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말씀하시길 일부라고 하기엔 너무 많, 많아 보이고 또 엑스레이 촬영이 서로 이렇게 다르다면 치과계가 불신받는 건 당연합니다. 이건 치과협회에서 스스로 노력해야 합니다라는 어떤 말씀도 하셨습니다. 이렇게 충치 진단이 많이 나왔을 때는 방사선 사진 복사가 제일 중요합니다. 위, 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구강사진과 방사선 사진을 보면 이렇게 알이라고 해서, 어, 신경, 어, 레진을 치료하자고 했지만 실제로는 치료할 필요가 전혀 없는 치아였습니다. 과잉진료한 치과는 이처럼 방사선 사진을 촬영하거나 복사하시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 조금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갖다 꼭 명심하시고 꼭 사진을 받기, 받으시면 좋습니다. 물론 촬영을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스마트폰 시대라 요새 자, 화질이 너무 좋기 때문에, 어, 그냥 화면상에 올라온 걸 찍어도 충분합니다. 다음은, 어, 치료 계획서나 치료 비용이 나온 종이를 갖다가 이렇게 촬영하시거나 복사를 받으시면 그쪽 항, 어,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부담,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레진 항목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쉽게 과잉 진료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알에프나 레진 이 한국말로 써 있고요. 이런 부위들에서 많이 과잉 진료가 일어났고요. 일어나고 있고요. 특히 작은 어금니라 그러죠. 작은 소구치 부위에서 쉽게 빈번하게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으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어, 한 곳의 치과에서만, 어, 치료 비용이나 진단을 받지 마시고 다른 치과를 가시고 또 이왕이면 좀 인터넷 검색이나 평판을 꼭 하시는 다음에 좋은 치과를 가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분께서 제 영상이 굉장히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서 여덟 개의 충치에 백, 백만 원 정도 비용이 남아서 제 생각이 나서 다른 치과를 가봤더니 잘 설명해 주시면서 한 개만 하시면 된다 하고 각각의 치아들을 잘 설명해 주셨다고 감사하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정말 몰랐으면 진짜 여덟 개 치료를 할 뻔했군요 라는 내용입니다. 또 다음 사례를 보면은 이렇게 세 곳을 갔는데 한 곳은 육십, 한 곳은 삼백, 한 곳은 다시 삼십으로 해서 이렇게 큰 차이가 난다는 내용입니다. 따라서 여러 치과를 가시면 과잉진료를 떠나 자기 자신에게 맞는 치료나, 어, 비, 어, 비용을, 비용에 맞추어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비록 치료 비용이 차이가 난다 하더라도 충치를 제거하지 않거나 전혀, 어, 얼마 쓰지 못할 재료를 치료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환자들에게 많이 혼나기 때문에 여러분 같아서는 치료를 했는데 금방 망가지면 뭐라고 하실까요? 치과 의사는, 어, 욕을 먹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치료 비용이 적게 나왔다고 해서, 어, 환자가 전혀 쓰지 못하는 그런 치료는 전혀 아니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 다음 사례는 다른 치과에서 세 개는 씌우고 크라운, 두 개는 인레이라는 걸 해서 총 이백이 나와서 하도 이상해서 다른 치과를 인터넷을 검색하고 가셨더니, 어, 비용이 금니 하나에 레진 세 개에서 간단하게 육십만 원 나왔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 문제에 대해서 그 적게 나온 치과 선생님께 얘기했더니, 아, 굳이 안 해도 될 걸, 금니를 갖다 굳이 안 해도 될 걸 필요는 없을 텐데 라며 말을 흐리시더라고요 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치과 치료 받을 때 최소 두세 군데는 다녀서 진단 받아보세요. 이분은 외람되게도 어, 이런 경험을 통해서 치과에 많이 부정적인, 어, 생각을 갖게 되신 것 같습니다. 진짜 이번 일로 치과 의사들에게 많, 큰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라는 내용을 보고, 아, 저 또한 좀 죄송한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 어, 과잉진료나 치과 치료 비용을, 어, 이삼백 정도 절약하는 방법은 첫 번째는 진단서, 두 번째는 사진 등을 촬영하거나 복사, 또 치료 계획서 등도 촬영 복사 내지는 또 다른 치과를 꼭 가셔서 평판이 이왕이면 평판을 좀 확인한 다음에 가시면 좋다. 그리고 처음 치과를 갔다 몇 년 만에 가시는 분들은 반드시 처음 치과에서 바로 치료 계획을 결정하지 마시고 두 번째, 세 번째 치, 어, 검진을 받으신 다음에, 왜냐하면 꼭 과잉 진료가 아니더라도, 어, 못 찾는 충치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먼저 다른 치과를 가보신 다음에 최종 결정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과잉 진료를 피하고 여러분들이 부담스러운 치과 비용에 대해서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실천이겠죠. 자, 지금까지 어, 치과에서 강창용 원장이었습니다. 제 얼굴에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죄송합니다. 주말에.